오로라는 왜 나타날까요? 혹시 밤하늘을 물들이는 오로라를 본 적 있나요? 초록과 분홍, 보라빛이 춤추는 이 장면은 마치 마법 같지만 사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답니다. 오로라는 단순히 예쁜 빛이 아니라 우주와 지구의 특별한 상호작용이에요. 오로라는 태양에서 시작돼요. 태양에서 나온 강력한 에너지는 괴너지 입자로 이루어진 태양풍이 지구로 날아오는 현상을 만들어냅니다. 이 입자들이 지구 대기와 충돌하면 빛을 내는데 이때 태양과 지구의 관계가 참 특별해지죠. 오로라는 왜 북극과 남극 근처에서만 나타날까요? 그건 바로 지구의 자기장 덕분이에요. 자기장이 태양풍의 입자들을 극지방으로 끌어들이면서 오로라가 폴라이트처럼 하늘을 물들여요. 녹색은 산소, 보라색은 질소 덕분이랍니다. 이 빛의 쇼는 기후 변화와 우주 활동의 단서를 제공해주기도 해요. 오로라는 단순히 보기만 해도 멋지지만 그 과학적 의미도 대단해요. 지구와 우주의 이야기가 하늘에 써 있는 셈이죠. 오로라의 비밀, 이제 더 잘 알게 되셨나요? 재미있고 신기한 사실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팔로우를 눌러주세요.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서 이 아름다운 현상을 함께 알아가 봐요.